오늘은 먼저 간 아끼는 한 지인의 죽음과 관련해서 좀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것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때가 되면 언젠가 가야 되는, 때를 알지 못할 뿐이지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것이 죽음 아니겠습니까? 그죠? 또 그동안에 보면은 내 경우에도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심지어는 내 밑에 바로 아우까지도 갑작스런 질병으로 떠나보낸 그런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살면서 가까운 분들을 이렇게 떠나보내기도 하고, 또 그렇게 살다 보면 또 언젠간 내가 이제 갈 차례가 되겠죠. 오늘 이제 문득 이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은, 제가 그동안에 이제 공직에 있으면서 장학사가 되어서 장학관이 되고 뭐 이렇게 그 위에 어떤 직책을 맡을 때 가장 많이 그 근무한 그 업무가 대언론 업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언론사와 원활한 어떤 홍보 활동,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조직에 문제가 있을 때 그 어떤 그 좀 뭔가 좀 불미스러운 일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것이 제대로 전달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러한 역할을 맡고 있었죠. 그래서 장학사가 되어서도 이제 공보관실이라고 하는 데서 근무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일반직 사무관들이 맡고 있던 그 자리를 제가 최초로 서울시 교육청에서 공보 담당 장학관으로서 그 업무를 수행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중앙정부에 어떤 복잡한 일이 생기다 보니까 또 중앙정부에 가서 결국 홍보 담당관 과장을 거쳐서 나중에는 또 그것도 일반직 또는 별정직이 고위공무원이 수행하는 그런 자리를 장학관으로서는 처음으로 대통령령까지 바뀌어가면서 제가 대변인을 맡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연찮게 이렇게 이제 언론사와 가깝게 지낼 수밖에 없는 그런 직책을 오랜 시간 동안 하다 보니까 거기서 뭐 서로 간에 업무 협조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좀 힘들었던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애환이 왜 없겠습니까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 그 언론사 기자님들과 참 의리 있게, 그리고 사나이답게 멋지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자님들도 뭐 일당백이시죠. 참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뭐 그동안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또 제가 이제 공직을 이제 떠나오니까 뭐 서로 기억에 남아있지만 자주 연락 못하는 그런 언론사 관계자들도 많이 계시지만, 아직도 그래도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연락을 주고받고 있고, 또 많은 기자님들과 지금도 띄엄띄엄이지만 만나서 서로 정을 나누고 안부를 묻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이 기자님들과 이렇게 접촉을 하다 보면요, 생리적인 연령은 그들이 낮아도, 비록 낮더라도, 물론 나보다 선배도 계시죠. 비록 낮은 분들이라 하더라도요, 사회적 연령은 매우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초임 기자가 나와서 접하는 게 이제 경찰서장 막 이런 쪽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조금 뭐 2, 3년 지나면 장관 이런 분들을 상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사회적인 어떤 경험, 이것은 훨씬 일반 나이를 먹은 사람보다 앞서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겐 참 배울 점이 많다라는 것을 늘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이야기를 풀어나가려고 하는 사람은 조선일보에 근무하던 안석배 부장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장이 되어서 얼마 안 가서 갑작스럽게 이제 림프암이 걸려서 항암 치료도 잘 받고, 그러다가 이제 휴직을 해서 이제 휴식을 취하고 이제 근무를 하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항암 치료 중간중간에도 이제 이렇게 기운이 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내가 워낙 아끼는 아우니까 만나서 좀 입맛은 없지만 이렇게 식사도 대접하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기 직전에는 그런 얘기도 했어요. 이제 휴직을 했으니까 이제 또 집도 잠깐 다른 곳으로 좀 새로운 곳으로 이사도 하겠다 그래서 참 잘 됐다 축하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운동도 같이 하고 하자 이랬는데 얼마 지내지 않아서 재발이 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 정말 그때 그 생각은 지금도 하고 싶지 않아요. 너무너무 내가 아픈 것 이상으로 좀 마음이 참 이상했습니다. 그래도 다시 잘 이겨내리라. 또 예후가 좋은 암 중에 하나가 림프암이니까 그렇게 기대를 했었는데 재발되어서 입원해가지고 저 세상으로 떠나기 한 3일 전인가요? 전화를 하니까 너무 목소리도 갈라져 있고 힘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느낌이 안 좋아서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랬더니 무균실에 있어서 와도 만나지도 못한다. 걱정하지 마라. 그러고 이제 마냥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었는데 불과 3, 4일 후에 정말 슬픈 소식을 접하게 됐죠. 근데 이 안석배 기자라는 사람을 내가 굳이 얘기하는 이유는 여러 수많은 친한 기자들 중에서도 정말 그렇게 마음이 곱고 또 신사면서도 자기 애사심도 강하고 그리고 교육 전문 기자로서 교육에 대한 그 애정이 남달랐다는 그런 생각을 떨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물론 사적으로도 이제 친하다 보니까 부부간에도 서로 만나서 세상 사는 얘기도 하고 그랬던 사이였죠. 그리고 명절이 되면 조용히 우리 아파트 경비실에 뭔가 와 있는 거예요. 연락도 안 하고 그냥 갑니다. 내가 이제 술을 즐겨하니까 좋은 와인 같은 게 있으면 그냥 갖다 놓고 가는 거예요.
그렇게 드러나지 않게 정을 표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더 놀라운 것은요, 그 발병하기 얼마 전에 친한 여러 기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제가 그 해에 뭐 환갑이 이제 다가온다. 그러니까 그 환갑은 내가 내년에 환갑은 우리가 형님 환갑을 한번 기회를 잡아서 가족 간에 서로 모여서 식사도 하고 마련하겠습니다. 이런 약속을 했었어요. 요즘 누가 환갑잔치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그걸 기회로 해서 이제 만나서 즐겁게 한번 식사 한번 하자 이런 얘기였는데, 그 제 생일이 다가오는 얼마 전에 바로 이제 우리 안 기자가 발병이 된 거예요. 그런데 그런 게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치료 우선 해야 되고 다 취소했죠. 그리고 이제 그 아플 때 너무 많이 좀, 뭐 집안이 어려운 건 아니지만 좀 어려울 것 같아서 뭐 병문안을 할 때 우리가 약간의 이제 뭐 봉투 같은 거 좀 뭐 마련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일이라도 좀 사서 이렇게 들게끔 매일 만나서 뭔가 사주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봉투를 아내와 상의해서 이제 준비해서 나갔는데, 그날도 이제 나에게 좀 새로운 식당을 알려준다 그래서 그 압구정동의 어떤 그 압구정의 냉면집인데, 저도 처음 가봤습니다만 하여튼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마지막 식사가 됐습니다만 그 식사를 하는데 즐겁게 먹고, 그래서 그 옆에 또 뭐 그 동네 그 좋아하는 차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모인다는 어떤 커피숍에서 이 집은 꼭 와야 된다고 그래서 이제 가서 차를 한 잔 시켜서 또 <laughs> 마시고 그러는데 이제 막 헤어지려는데 뭔가를 꺼내놓는 거예요. 이게 뭔가 그랬더니 바로 형님, 제가 아픈 바람에 환갑잔치를 우리 그때 모여서 가족끼리 해결했는데 못했으니까 형님 조그만 선물 하나 사세요. 제 마음입니다. 이렇게 내놓는 거예요. 그 아픈 사람이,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이 내 생일 선물을 해놓는 거예요. 그 인근에 있는 백화점 상품권을 그것도 한두 장도 아니고 몇 장을 해서 봉투를 주는 거예요. 이걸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가 도와줘야 되는데. 근데 그 마음을 받는 게 오히려 그게 더 훈훈하고 아름다울 것 같아서 고맙다면서 받았어요. 만약 그날 제가 정말 내가 봉투라도 준비하고 나가서 내가 얼마나 멋쩍었을까 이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 순간. 그래서 사실은 아무개야, 나도 사실은 네가 그동안에 뭐 이렇게 돈도 많이 썼을 것 같은데 내가 매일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때그때 좀 뭐 맛있는 걸 사주지도 못하니 그저 필요할 때 쓰라고 좀 준비했다. 좀 받아줘라. 워낙 깔끔한 친구는 그런 거 절대 안 하거든요. 그럴 사람이지만 이제 몸이 아프고 특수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조심스럽게 얘기했더니 아, 형님 그거 그럼 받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 주고받는 그런 일이 이제 그 연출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도 잊지 못하는 것이, 아니 그렇게 항암 치료를 받고 그런 상황에서 물론 자기는 이제 희망의 빛을 본 거죠. 다 잘 날 것이다. 그리고 이제 내가 몇 번 이렇게 와서 같이 식사도 해주고 그런 게 고마웠는지 몰라도 그거를 마음의 부담을 갖고 있었나 봐요. 그러면서 나한테 그렇게 하고 떠나는 것이 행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그 친구가 정말 떠난다고 생각 안 했죠. 당연히 난다고 생각했죠. 나도 그렇고요. 그래서 즐겁게 주길래 그걸 받아서 결국은 돌아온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또 이렇게 떠나고 났는데 일체 부의금도 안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장례를 그 가족들과 해서 이렇게 잘 이렇게 치른 걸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 그거 가는 이제 저기 화장터까지 가서 그 유골함을 아들이 안고 차에 타는 것 해서 배웅하고 그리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제 며칠 후에 그 안 기자의 그 후배가 되는 조선일보의 다른 어떤 기자가 전역을 하게 됐는데 이제 그때 이제 고생도 하고 그래서 한번 좀 밥을 한번 대접하고 싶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그 기자가 어떤 사진을 하나 이렇게 저에게 전화기로 전달해줘요. 그 우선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안 기자 모습이 나오니까요. 네, 요겁니다. 이게 이제 안 기자 잘못됐을 때 인상 보세요. 얼마나 귀티가 나고 점잖게 생겼습니까? 정말 실제로 요 모습 그대로입니다. 마음도 요렇게 예쁘고. 그래서 그 후배들 중에 여기자님들이 같이 근무하고 싶은 선배 최고에 들어가는 사람이 바로 이 안석배였다고 그래요. 그 얘기를 여기자님들한테 내가 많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의 후배들한테. 그래서 이 아들과 뭐 딸내미 이름은 제가 편의상 지웠습니다. 또 뭐 그래서 근데 이 이천 에덴 낙원에 있다고 저하고 워낙 친하니까 제가 거기 그 안치하는 데까지는 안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갈 때 필요할지 모르겠다고 요걸 보내줬어요. 그러니까 15일 날 이제 입관하기 14일 날 저 세상으로 이제 떠났죠. 그래서 이 사진과 함께 또 이 사람이 무슨 선물 같은 걸 줘요. 그래서 뜯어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펜. 여기 이제 그 친구가 평소에 얘기하던 거를 넣고 또 안석배 기자라고 이렇게 쓴 거. 요 펜을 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펜이냐 그랬더니 그 가족들께서 정말 자기 그 가족이 이렇게 잘못돼서 떠날 때 너무너무 회사에서도 배려를 많이 해주고 수고를 했다 그래가지고 그 부모님과 그 부인이 준비를 해서 전 직원들에게 이 펜을 하나씩 감사의 마음으로 전했다고 그래요. 참 그것도 참 대단한 생각이죠. 그리고 이제 기자들은 이제 글 쓰는 게 그거니까 요즘에 다 컴퓨터로 합니다만 그래도 그 상징적으로 펜을 이렇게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지나고 생활하던 그 기자로서 참 멋지게 생활하던 그 가족이 떠난 그 슬픔, 그것을 다 거기에 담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짠해서 이 펜을 지금도 쓰지를 못하겠어요. 그냥 그래서 제 서재에 잘 꽂아놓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러고 나서 보니 참 우리 살았다는 게 뭘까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내일 모레가 그의 이제 그 장례일이 다가오죠. 그래서 이제 아마 이번 주말에 가족들끼리 어떤 추도 미사가 아니라 추도 예배네, 그건 기독교니까요. 추도 예배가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정국만 아니면 저도 좀 같이 함께하고 싶은데, 그래서 최소화해서 가족들끼리만 가서 이렇게 아마 예배를 하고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엊그제 이 안 기자가 아끼던 또 이인열 기자라고 해서 그와 또 뭐 김승범 기자 등등 몇이서 저녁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얘기도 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때 이제 아직 책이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안 기자가 이제 저 세상으로 떠나고 나서 지인들과 저도 물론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만 그 후배, 선배, 가족, 또 어릴 때 친구 이런 분들의 글을 모아서 안석배 기자를 추모하는 그런 그 추모집을 내게 됐는데, 이게 이제 발간이 곧 된다고 그 표지와 프롤로그 같은 것을 그 안 기자의 부인이 제게 카톡으로 보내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는데 눈물이 이렇게 나요. 그래서 이 친구만 생각하면 좀 마음이 아주 짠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언론사 일을 하다 보니 서로 나는 이제 또 이렇게 공무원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어떤 경우에는 줄당기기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만, 오랜 세월 20년 가까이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게 되고 또 정을 주고 그러다 보니까 친형제처럼 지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의 환갑을 뭐 챙기겠다까지 나오게 되고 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명절 때가 되면은 전혀 티도 안 내고 우리 경비실에 뭐가 있는 거예요. 가면 경비 아저씨죠. 누가 놓고 가는데 누구라고도 얘기 안 하다 보면 그 친구가 좋은 와인 한 병 갖다 놓고 가고 말이죠. 그래서 참 보이지 않는 정을 많이 쌓아왔는데 이렇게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가고 보니까 좀 참 그렇습니다. 예, 참 큰 것을 뭐 이렇게 잃은 그런 거. 그리고 이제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도 이제 제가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과 그다음에 또 나에게 늘 그저 참 형한테 모든 걸 다 잘하던 그런 동생도 갑자기 이렇게 보내고 보니까 우리 살아있을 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좀 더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때로는 사람이다 보니까 우리 가족에게도 마음 아픈 얘기도 하고 말이죠. 물론 이제 그 뜻은 잘해보자는 얘기지만 그래도 마음 아프게 하잖아요. 근데 그게 사실 불필요한 거거든요.
우리 이렇게 살다 눈 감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근데 그걸 욕심, 다 욕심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욕심내는 필요는 없다. 뭐 사회적으로 뭔가 어떤 지위에 가려고 하는 욕심도요. 욕심을 가지는 것까지 나쁜 게 아니겠죠. 원래 인간이라는 게 발전하기 위해서 뭔가 그 평생을 노력하다 가는 거니까요. 이제 그 끝은 이제 허무로 끝나는데 별거 없으니까요. 그렇더라도 살아있는 동안은 무기력해지지 말고 열심히 역동적으로 살아야죠. 그게 바로 우리의 삶이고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숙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욕심은 자녀에게도 마찬가지고 자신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더구나 또 지나친 무욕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을 어렵게 하거나 해코지까지 하는 그런 것은 정말 저지르지 말아야 될 그런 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새는 뭐 죽음학을 강의하고 다니는 그런 교수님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분들의 말씀을 꼭 빌리지 않아도 저도 개인적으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두려운 건 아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피할 수 없는 걸 두려워해서 어떻게 하겠어요. 마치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주사 안 맞을 수 있어요? 그 안 맞으면 큰일 나는데? 예, 맞아야 되는 겁니다. 죽음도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고요. 결국 죽음이라는 건 영과 육의 분리인데, 또 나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결코 나보다 강하거나 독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애로우셨죠. 우리 아버지도 나보다 용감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내 동생은 더 말할 거 없죠. 나보다 겁이 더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왔을 때 그분들은 다 그렇게 갔다. 또 우리 안석배도 정말 몸이 괴롭고 힘들었겠지만 하여튼 가지 말아야 될 길이지만 갔잖아요. 그럼 나도 피할 수 없는 길이고 그럴 때 그것이 이렇게 두려운 길이겠는가 이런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그래서 죽고 싶다는 아니지만 죽을 때 됐을 때는 그 피할 수 없는 거니까 담담하게 받아들이고 그 살아있는 동안에 가능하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주변과 나누면서 살다가 갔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삽니다. 그러면서도 어떤 때 보면 아이고 쓸데없는 욕심 부렸네 이럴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반성을 많이 하죠, 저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웃음 한 번이라도 더 웃어주고 또 주머니에 있는 거 있으면 좀 나눠서 같이 쓰고 또 소주 한 잔 먹더라도 술값도 좀 내주고 술값이라도 많이 내는 게 어떤 면에서 좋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왜냐면 가진 사람이 내는 거 맞잖아요. 그래서 결국 마음이 부자이면 되지 않을까. 또 사회적인 어떤 지위나 이런 것도요. 다 끝나고 보면 허망하잖아요. 네? 제 아무리 아무리 잘난 사람도, 제 아무리 큰 권력을 가진 사람도 결국 다 때 되면 떠나요.
이렇게 자연스럽고 너무나 쉬운 이치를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매 순간순간 쓸데없는 욕심에서 못 벗어난다는 거. 그게 일종의 다 장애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안석배 기자 일주기를 이렇게 맞이해서 마음도 착잡하고 또 그가 보고 싶고 또 정말 정말 신사답게 살던 한 언론사 기자이지만 내 친아우처럼 지냈던 그를 추억하면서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 다 여기서 내가 내 마음을 다 드러낼 수는 없어도 좀 그런 어떤 정말 친했던 지인의 기일을 맞이해가면서 우리 먼저 가신 우리 가족들도 생각하고 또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것을 저와 함께하는 지인 여러분들과 그저 간단히나마 공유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내 친아우 이상으로 지냈던 석배를 이제 다시 한번 명복을 빌면서 놓아줄까 생각합니다. 하여튼 어쨌든 이렇게 죽음이라는 것은 결국 살아있는 자들과의 이별이니까요. 또 아이가 태어나면 또 원래 있던 할아버지는 또 이렇게 언젠간 가고 이렇게 돌고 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헤어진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꼭 즐거운 건 아니고 이게 좀 슬픈 일이죠. 네. 아쉬움의 슬픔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죽음을 두려워하진 않지만 중요한 것은 아쉽을 것 같아요. 왜? 제 주변에 너무 좋은 사람이 많고 행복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제가 살아오는 게 좀 나 나름대로는 보잘것없어도 좀 신나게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정말 이 좋은 세상과 이별하는 게 좀 많이 좀 아쉬울 것 같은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렇지만 그 또한 욕심이기 때문에 그저 내가 말할 수 있고 걸어다니고 운동할 수 있을 때 그저 즐겁게 주변들과 지내다가 어느 날 때가 오면 두려움 없이 그리고 이제 먼저 간 사람들이 나를 영접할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떠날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죽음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은 이제 특별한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유튜브를 시작하는 이유라는 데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실제로 그게 사실입니다. 저는 제가 지금은 어설프지만 내 유튜브를 좀 더 잘 만들 수 있고 막 그러면 좀 더 세련되게 할 수 있으면 그런 거를 꼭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언젠가 어느 시점에 떠나고 나면 나의 그 장례식장을 찾아온 나의 지인들에게 내가 전하고 싶은 뭐 말이면 말, 또는 제스처면 제스처, 뭐 노래면 노래, 당부면 당부, 뭐 이런 거를 좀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꼭 그거는 제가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물론 죽기 전에 만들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오늘도 그렇고요. 앞으로도 그렇고요. 기왕 사는 거 즐겁게, 그 다음에 주변과 함께, 좀 이렇게 배려하며 이렇게 살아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하여튼 뭐 그저 우리는 현재 살아있으니까 산자들의 몫은 살아있는 동안은 정말 건강하고 즐겁고 재밌게 살아야 될 것이다. 가능하면 경쟁이 지나치면 싸움이 되잖아요. 예, 싸움박질하는 그런 볼상사나운 모습은 연출하지 않는 것이 최고의 덕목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제 말씀을 좀 마칠까 합니다. 예. 하여튼 좋은 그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아, 이게 또 잘 꺼지지가 않네요. <laughs>